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프리미엄 SUV의 세계에 들어갈 준비가 되셨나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럭셔리와 혁신을 동시에 담은 차량으로 등장과 동시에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외관, 강력하고 정교한 퍼포먼스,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구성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외관은 첫눈에 압도적인 인상을 줍니다. 대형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 디자인은 브랜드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며 유려한 보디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이 고급 에스유브이의 위엄을 표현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보디와 고급 알루미늄 휠은 정숙성과 주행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컬러 옵션과 크롬 디테일은 오너의 개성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퍼포먼스 면에서 지브이팔십은 동급 최고 수준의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삼 점 영 리터 디젤 등 다양한 powertrain이 마련되어 있으며 모두 부드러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고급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에이더블유디는 도심은 물론 험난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로드 미리보기 기능이 탑재되어 노면 상태를 사전에 인식하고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지브이팔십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환경을 제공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첨단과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 역시 넉넉하여 온 가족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전동식 시트 조절과 통풍 및 열선 기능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은 지브이팔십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 부담을 최소화하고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제네시스 디지털 키 등 혁신적인 편의 기능으로 일상 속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지브이팔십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포지셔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트림과 옵션 구성을 통해 고객의 요구에 맞는 맞춤형 선택이 가능하며 기본형부터 최상위 트림까지 모두 고급스러운 가치를 제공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에스유브이입니다. 품격 있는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첨단 기술, 안락한 실내 공간까지 모든 것을 갖춘 지브이팔십은 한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지브이팔십의 활약이 기대됩니다.